야생의 초호가 나타났어. 어떻게 해야 될까? 일단은 몬스터볼을 던진다. 초요, 넌 내 거야. 삑. 오, 로블록스 FPS 비슷한 걸 하고 있군. 아, 비슷한 게 아니야. 맞구나. 아니, 초요야, 클래식을 들으면서 심신을 안정하면서 사람을 죽이려는 거는 약간 사이코패스적이지 않니? <laughs> 미국 드라마에 나올 법한 이야기인데? 클래식 음악 들으면서 살육을 즐기는 사이코 범죄자들이 그러지 않니? <laughs> 초요야? 너의 클래식을 들으면서 사람을 죽이실래요? 이라고 한 그 말은? <laughs> 이게 맞나? 다들 그러더라고요. 클래식 들으면서 게임하면 사이코냐? 저한테, 초요한테 사이코래요. 그중 한 명이 베개님이, 나야? 그 사이코냐고 물어본 중 한 명이 나구나. 근데 이거는 합리적인 추론이 아닐까? <laughs> 왈츠랑 클래식 들으면 에임이 좋아져요. 지금 초요가 한 말을 내가 드라마 그 살인마한테서 들은 적이 있거든. 그 음악의 흐름에 맞춰 살육을 즐기면 정신이 맑아진다고. 아무튼 그런 비슷한 문장을 봤는데 애들이 저 무섭대요. 그 문장만 보면 정말 무서워, 조요야. 근데 사실이야. 클래식을 들으면서 없애실래요 라고 하는 거가 상당히 나도 무섭거든. <laughs> 아니, 근데 초요가 뭐가 이상하다는 게 아니야. 그치, 가능은 하지. 그럴 수 있지. 근데 일방적인 상식선에서는 뭐랄까, 약간 좀 나는 초요의 머릿속 세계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겠네. <laughs> 초요가 편하다면야, 편한 대로 하면 되지.